할부와 구독 상당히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할부의 시작은 20세기 초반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서 대형 가전, 포드의 자동차들이 일반 소비자들에게 팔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독 서비스는 신문이 대표적인 예겠죠. 할부는 물건을 살 때 가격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나눠서 낸다는 개념이죠. 그 안에는 이자가 들어가게 되고요. 반면 구독 서비스는 돈을 나눠 낸다는 개념도 아니고 이자가 포함됐다고 보기에 어렵죠. 최근에 LG전자가 구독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냉장고를 사러 갔을 때 구독이라 하더라도 소비자는 그 제품의 가격을 보고 사용할 기간을 생각한 다음 나누기를 해볼 겁니다. 반면 넷플릭스를 구독하는 사람들은 나누기 계산을 할 수도 없고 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다. 할부와 구독의 차이는 소유 여부일 겁니다. 제레미 러프킨이 쓴 소유의 종말에서도 구독 경제와 공유 경제를 이야기를 하죠. 구독과 공유도 소유 개념에서 보면 차이가 좀 있습니다. 구독은 소유와는 관계가 거의 없죠. 반면 공유 같은 경우는 일부 소유입니다. 예를 들어 콘도 회원권을 사는 것은 공유에 해당을 하죠. 자동차를 사용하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할부로 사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최근에는 렌트, 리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렌트와 리스는 소유권은 업체가 가지고 있고 개인이나 기업은 사용권만 가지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할부랑 마찬가지로 자동차 가격을 사용 개월수로 나눠보게 됩니다. 물론 기업 같은 경우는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렌트나 리스를 사용을 하죠. 할부라는 것은 제품을 소유하는 것이고 할부로 소유권을 넘겨받은 경우 할부가 끝날 때쯤 중고가 되어 있습니다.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구독은 어떨까요? 신문을 오랫동안 구독한다고 해서 뉴스가 아닐 순 없습니다. 넷플릭스의 구독도 마찬가지죠. 신규 컨텐츠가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구독을 하게 되는 거죠. over the air로 대변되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도 유사합니다. 구독을 하고 있는 한 늘 최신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두 시장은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분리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 두 시장이 만나는 모습을 여러 군데서 보여줍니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을 살펴보면 흥미롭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게임 시장에 뛰어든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기 시작하죠. 한 1000만 대 정도 보급을 했을 때 게임 하나를 출시를 하게 됩니다. 대박이 납니다. 600만 대의 플레이스테이션이 추가로 판매되게 됩니다. 컨텐츠가 제품 소비로 이어진 경우죠. OTT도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극장에서만 볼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영화, 고퀄 드라마들이 OTT를 통해서 공급이 되면서 TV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구독 서비스가 할부에 영향을 미친 경우라 할 수 있죠. 하지만 OTT와 4K TV는 하나의 기업에서 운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플레이스테이션처럼 하나의 기업에서 구독 서비스가 컨텐츠가 유형의 제품의 소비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독이 할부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죠. 자동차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OTA라고 하죠. 자율운행으로 가게 되면 OTA는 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겁니다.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죠. 테슬라를 구매하는 이유, 아마도 자율주행과 자동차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관계가 있을 겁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받고 싶은 소비자들은 구독 서비스를 신청을 하겠죠. 그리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의 하드웨어를 할부로 구매하게 될 겁니다. 컨텐츠는 브랜드를 올리는 정도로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서비스와 컨텐츠는 제품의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